안녕하세요, 비송입니다. 데이지 꽃으로 열쇠고리 화분을 만들어 봤어요. 열쇠고리는 뒷면도 깔끔하게 어, 표현을 해봤고요. 그다음 꽃잎 자체도 어, 짱짱하게 표현을 해봤어요. 그래서 열쇠고리로 했을 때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만들어 봤기 때문에 음, 들고 다니거나 아니면 가방에 달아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. 심플하면서도 음, 짱짱한 데이지꽃 열쇠고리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마카롱실 이용해서 뜰게요. 이렇게 세 가지 색상 있으시면 돼요. 딥 옐로우 색상, 연두색 종류 하나, 흰색. 다음 열쇠고리 있으시면 되고요. 다음 저는 코바늘 사 호로 떴어요. 짱짱하게 뜨려고 사 호로 떴는데 처음이시거나 초보이신 분들은 오 호로 먼저 떠보세요. 떠보신 다음에 익숙해지면 사 호로 떠보도록 하세요. 안에 솜 조금 필요하고요. 다음 나중에 오링 달아줄 니퍼 필요해요. 떠볼게요. 먼저 연두색 갖고 와서 매직링 잡고 다섯 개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첫 번째 코에 빼뜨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사슬 하나 올리고 같은 자리부터 두 코씩 떠주세요. 첫 번째 코, 둘, 두 번째 코, 둘, 세 번째 코, 둘, 네 번째 코, 둘, 마지막 다섯 번째 코, 둘. 첫 번째 브이코에 빼뜨기.
실 짧게 잘라주시고 그대로 빼주세요. 빼뜨기 뒤쪽으로 실 옮겨주시고 바짝. 다음 꼬리실 바짝 잡아당겨서 두 개를 묶어주세요. 실 정리 따로 안 할 거예요. 잘라주세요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 딥 옐로우 색상으로 떠볼게요. 매직링 잡고 다섯 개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사슬 하나 올리고 같은 자리부터 두 코씩 떠주세요. 첫 번째 코 둘, 두 번째 코 둘, 세 번째 코 둘, 네 번째 코 둘, 마지막 다섯 번째 코 둘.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사슬 하나. 열 개의 코가 만들어졌어요. 한 코씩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뒤에 끈 바짝 잡아당겨 주시고 편물 뒤집어 주세요. 다음 첫 번째 코에 빼뜨기 실 짧게 잘라주시고 그대로 빼주세요. 빼뜨기 뒤쪽으로 실 옮겨주시고 바짝, 나중에 코스 헷갈리지 않게 바짝 잡아당겨준 다음에 잠깐 뒤집어서 이 두 개의 실도 묶어주세요. 편물이 울지 않을 정도로만 잡아당겨 주시고요. 여기도 잘라주세요.
다시 뒤집어 주시고 흰색 실 준비해 주세요. 이제 빼뜨기 왼쪽 코, 빼뜨기 왼쪽 코 이렇게 두고 여기도 빼뜨기 왼쪽 코 두 개를 잡고 뜰 거예요. 잡고 뜰 정도로 남겨주시고 두 코 사이로 빼오세요. 다음 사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코는 기둥코가 되고요. 한 줄씩 잡아서 걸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맨 처음 코, 여섯. 그 다음 같은 자리, 지금 V코 만든 곳 있죠? 여기 같은 자리 V코 다 잡아서 꼬리실 안고 뜰 거예요. 빼오세요. 그러면은 다시 둘, 넷, 여섯, 여덟 개가 됐어요. 두 코씩 빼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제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이렇게 한 줄씩 이렇게 줄이 생겨요. 한 줄씩 줄이 생기는 곳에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. 지금 여기 코바늘 하나씩 들어가죠. 이곳에 넣고 빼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요렇게. 그 다음 옆코 V코 다 잡아주세요. 그 다음 꼬리실 한 번 더 안고 뜨세요. 빼뜨기 한 번 더 해볼게요. 사슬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한 코는 기둥코고 옆 코부터 걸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 다음은 같은 자리 꼬리실 안고 뜨세요. 일곱. 그러면은 둘, 넷, 여섯, 여덟 개가 걸려 있어요. 두 개씩 빼주세요. 실 걸어서 두 개 빼고 두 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이제 한 줄씩 걸어서 빼뜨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 떠줬고요. 그 다음은 옆코, V코 다 잡아서 음, 아, 이쯤에서는 꼬리실을 안으로 넣어 줄 거예요. 지금 꼬리실이 너무 기니까 조금만 잘라서 요 꼬리실을 요 사이로 넣어주세요. 이제 안고 뜨지 않아도 돼요. 사이에 넣고 빼뜨기 두 개. 한 번 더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걸어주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같은 자리 일곱. 이제 여덟 개가 되면 두 개씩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다음은 빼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다음 옆 코에 빼뜨기.
이렇게 해서 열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솜을 넣어야 되니까 한 일곱 개쯤 만들고 나서 솜을 넣고 마저 해주시면 돼요. 저는 뜨고 올게요. 저는 일곱 개쯤 음, 뜬 다음에 솜을 채워줄 거예요. 뭐 가위나 다른 걸 이용해서 요 안으로 솜을 좀 넣어주세요. 다음 짱짱하게 넣어주세요. 너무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요. 봉긋하게 올라올 정도로만 넣어주세요. 뜰 때 걸리지, 걸리적거리지 않게 이 부분 안으로 좀 많이 넣어주세요. 이렇게만 넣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동일한 방법으로 떠주시면 돼요. 맞아. 저는 빼뜨기 해주고 옆코에 빼뜨기, 다시 사슬 일곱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그래서 이제 세 개를 더 떠주시면 돼요. 뜨고 올게요. 이제 마지막 열 번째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번째까지 뜨고 나면 여기는 빼뜨기 코라서 떠주지 않아요. 첫 번째 브이코 있는 곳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. 다음 실 짧게 잘라주시고요. 돗바늘 이용해서 실 정리 해줄게요. 빼뜨기 뒤쪽으로 실 옮겨주시고 바짝 잡아당겨 주세요. 네, 이렇게 뒷부분에서 실 정리 해줄 거예요. 사이사이로 빼주시고 바짝 한 줄 걸어서 다시 왔던 곳으로 빼주세요. 바짝 잘라주세요. 뒷면도 깔끔하게 표현이 됐어요. 이제 열쇠고리를 달아볼게요. 저는 중간에 오링을 달아서 길이 조절을 좀 해줬어요.
먼저 벌려주시고요. 저는 이 부분, 녹색 부분에서 흰색으로 올라가는 이 부분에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. 벌어지지 않게 해주시고요. 요 끝부분이 계속 마찰이 생기면 요 편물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이 부분에 투명 매니큐어나 아니면 목공풀을 조금 발라주세요. 그러면은 짱짱하게 잘 있을 거예요. 예쁘게 뜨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 비송이었습니다.